안녕하세요. 에프파츠 박정식 이사입니다. 오늘은 G바겐 차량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딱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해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이 차량은 지금 신형 개조를 진행을 좀 진행, 이, 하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는 wrapping이 되어 있던 쥐세계 상태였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더 포인트 주기 쉽게 어떤 부분이 교환이 되었는지 알아보기 쉽게 저희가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은색 부분들이 모두 다 교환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라이트도 이렇게 엘이디, 데일라이트에 들어가 있는 엘이디 방식으로 교환이 되었고요. 전면부 그릴도 신형의 세로줄 그릴로 교환이 되었고, 이쪽 라이트와 라이트 커버, 그리고 앞범퍼 라인들, 그리고 휀다 아치 커버. 지금 특이하게도 요 신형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범퍼와 이 휀다가 이렇게 맞닿지 않아요. 이 구형 같은 경우에는. 근데 신형부터는 완전 일체형 빌트인 방식으로 해서 이제 모두 다 이렇게 교환이 되는 거고요. 뭐 라이트나 이런 부분들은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커버도 이렇게 뒤로 넘어오고요. 요 안쪽에 들어, 요 아래 들어가는 마감재까지 모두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 뒤에도 마찬가지로 휀다부터 해서 모두 다 이렇게 교환이 되었고요. 리어 범퍼 라인과도 원래는 여기가 좀 약간 떨어져 있는 느낌이 구형은 있었는데 이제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게 되시면 후면부도 범퍼가 교환이 되고요. 범퍼 외에도 테일 램프가 교환이 됩니다. 그리고 요 테, 테일 램프를 설명드리면 테일 램프는 무빙 깜빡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깜빡이를 켜게 되면 우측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으로 연출이 되고요. 요 아래 하단부에도 미등이 들어옵니다. 미등과 후방 안개등 공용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는 범퍼고요. 범퍼의 디테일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우수하고요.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신형 개조를 했다라는 임팩트는 정말 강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라이트를 한번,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에 불이 꺼져 있는 모습은 이렇고요. Key on을 하게 되면 데이라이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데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원래 기존에, 기존의 지바겐은 요 하단부에 일자로 들어가 있던 데이라이트가 라이트 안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옮겨지면서 원형의 데이라이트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실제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라이트가 구현이 되고 있어요. 엘이디 라이트는 일반적으로 에이치아이디보다 약 두 배 이상 밝은 효과를 주고요. 주간에 주행을 하실 때에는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어요. 라이트를 한번 켜게 되면은 라이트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 실제로 정품 오리지널 라이트와 거의 흡사합니다. 이렇게 보게 되시면 쌍라이트 한번 켜. 네, 쌍라이트는 위아래에 있는, 이쪽에 보시면 요 위와 요 아래에 있는 보조 엘이디가 점등이 됨으로써 이 쌍라이트를 좀 구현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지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이에요.
시동을 꺼버리고 보시면 아예 다 이제 데일라이트도 같이 전멸이 되고 있고요. 뒤쪽으로 한번 봐서 요, 아, 요 깜빡이도 교환이 됐습니다. 깜빡이는 기존에는 어, 어떤 모양을 보여드리면 편할까? 예. 여기 보시면 기존에 요 테두리가 wrapping이 좀 눌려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짧았던 게 조금 더 넓어졌고요. 깜빡이 기능은 뭐 엘이디로 바뀐 게 아니, 이 엘이디로 바뀌었기 때문에 훨씬 시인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좀 후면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후면부도 시, key on, 시동 한번 걸어주세요. 네. 미등! 네, 미등을 켜게 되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잘 빛이 있어서, 네, 요 안쪽에 브레이크, 이 미등이 들어오고요. 요 하단부에도 요쪽에 미등이 들어옵니다. 미등이 들어오고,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요 하단과 위에 상단 부분이 상당히 밝게 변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깜빡이를 넣게 되면, 그쵸, 말씀드렸던 무빙 엘이디로 깜빡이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원리상 저항값이 다 다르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신호가 들어가는 동시에 일 초, 뭐 영 점, 영 점 일이 초, 영 점 일삼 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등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후진등을 넣게 되면 요 노란색 엘이디가 없어지고 하얀색 엘이디로 들어오게 돼요. 후진등 한번 넣어주세요. 그렇죠. 후진등을 넣게 되면 안쪽에서는 빨, 이 노란색 엘이디가 움직이면서 후진등이 같이 들어와요. 깜빡이 끄고, 네, 후진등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후진등 빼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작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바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조금 어설펐던 전구에서 full 엘이디로 교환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면은 많이 높아지는 것 같고요. 뭐 휀다나 이런 마감 부분들도 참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있어요. 측면부 모습은 순정 상태에서 크게 다를 바가 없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 루프 라인이나 이 후드 라인이 조금 더 동글동글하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요 부위, 요 몰딩들도 요 끝단들이 모두 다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생겼습니다. 신형, 신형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로 동그스름하게 생겼어야 되고, 그리고 요, 요 차량은 wrapping이 되어 있던 차량이라 약간 이 위치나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많이 발생이 된 것 같아요. 뭐 전면부에서 보는 G바겐의 모습은 영락없는 신형, 쉽게 말해서 우리가 사이드 미러로 보는 G바겐의 모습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어, 신형의 포스를 그대로 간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 육십삼 차량이고요. 지 육십삼 이 신형 컨버전 패키지도 지 육십삼 에이엠지 버전의 범퍼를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함도 많이 살아난 것 같고, 다만 아쉽다는 거는 요 로고가, 이 엠블럼이 원래는 아크릴 엠블럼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크릴이 아닌 일반 엠블럼이 들어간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 이상 잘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바겐 같은 경우에는 박정식 이사가 가장 작업을 잘하고 있고 많이 하고 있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디테일한 작업들, 특히 신형 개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또 그에 맞는 값어치를 하는 투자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하단에 나오는 전화나 전화번호나 어, 언제든지 저희 카페나 이런 데 방문하셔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프파츠 박정식 이사였고요. 지바겐 차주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